여호수아 18장. 자, 오늘은 성경 읽고 제가 말씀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 저녁에는 금요일인데 치유 기도회로요 들어가겠습니다. 기도 많이 하시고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많이 은혜를 주셨지만 또 내일 저녁에 또 큰 은혜 받으시기를 위해서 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 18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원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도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일곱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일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벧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밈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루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 북쪽 해만이 그 경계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벳 호글라와 에멕 그시스와 아위임과 바라와 오브라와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아멘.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땅 분배를 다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2절에 아직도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다 땅 기업을 다 받고 있는데 아직도 7지파가 땅 분배를 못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럼 5지파는 받았다는 것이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 7지파가 아직도 땅을 분배를 받지 못한 이유가 나오지요. 3절에 보니까 너희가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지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데 지체하면 안 됩니다. 핑계를 대면 안 되는 거죠. 이미 그 약속의 땅을 하나님께서 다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의 땅을 들어가서 점령하고 있는 지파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는데 아직도 그 기업을 못 받은 7지파는 왜 그랬다고요? 지체하고 있다. 그럼 왜 지체하고 있으면서 그 기업을 받지 못할까? 첫 번째는 게으름 때문에 그렇습니다. 게으른 거예요. 그러니까 가지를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소극적이에요.
반대말은 적극적이죠. 적극적이지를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신데도 안 믿는 거죠. 네 번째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지체하고 있는 거예요. 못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데 있어서 오늘 이 문제를 우리는 뒤집어야 됩니다. 여러분 늘 부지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모든 일들 속에 적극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담대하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주셨다고 약속하시는데 지체하고 있기 때문에 못 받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일곱 지파에서 3명씩 뽑아서 그 사람들을 내게로 데리고 와라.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너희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땅을 돌아다니면서 가서 그려가지고 와라. 책에다가 그림을 그려가지고 와라. 그래서 3명씩 뽑아가지고 보냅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돌아다니면서 그 땅, 자기들이 들어갈 땅을 다 돌아다니 보면서 땅을 마치 대동여지도처럼 김정호처럼 땅을 그려가지고 와요. 그랬을 때 그 땅을 분배, 10절 말씀에 보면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 땅을 돌아다녀 보고 그 땅을 그리고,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제목 이렇게 써서 기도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거는 구체적으로 기도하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두루뭉술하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믿는다면, 구하는 것을 주신 줄 믿는다면 여러분 구체적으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두루뭉술하게 제가 늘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기도 제목도 구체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쓰고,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헬리어트 앤 클라우저라고 하는 사람이 쓴 종이 위의 기적이라는 책이 있어요. 종이 위의 기적. 그 책의 내용을 보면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쓰면, 종이 위에다가 쓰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그래서 그 주인공을 보면 그 책에 나오는 주인공 이야기인데, 자기는 어떤 뮤지컬의 주연 배우가 되겠다고 그 뮤지컬 이름을 쓰고 그게 주연 배우의 이름을 씁니다. 진짜로 이루어질까 하고 써놔요. 근데 나중에 진짜로 그 뮤지컬의 주인공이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응답을 받을 때에도 여러분의 구체적인 내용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난주 우리 당회 때 장로님들하고 말씀을 나눴는데, 지금 이 강대상 밑에 뭐가 있는지 아시죠? 뭐가 있어요?
기도 제목이 있어요. 5년 전인, 벌써 5년이 됐습니다. 우리가 입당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봉투에 다 담아서 기도 캡슐로 여기다가 항아리에다 묻어놨어요. 그래서 6월 셋째 주에 이 기도 항아리를 개봉하기로 했습니다. 과연 여러분의 기도가 5년 동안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궁금하시죠? 개봉 박수. <laughs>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어떻게 응답해 주셨을까 저도 궁금해요. 저도 써 넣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을 하셨을까 저도 궁금해요. 5년 만에. 그래서 이제 또 다시 써서 또 넣을 겁니다. 개봉하고 다시 여러분에게 기도 제목을 나눠드리고 써서 다시 넣고 5년 후에 또 개봉을 할 것입니다. 그때까지 절대로 돌아가지 마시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laughs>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오늘 말씀처럼 돌아다녀라. 돌아다녀서 너희들이 차지할 땅을 돌아다녀 보면서 그려가지고 와라. 그랬더니 그들이 일곱 부분으로 책에다가 그려서, 9절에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여호수아에게 나왔다. 책에다가 그렸다니까 이렇게 한 장으로 그렸다는 뜻이 아니죠. 그러죠? 책에다가 그렸다는 얘기는 여러 장을 그렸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저기는 저렇게 돼 있고 여기는 저렇게 돼 있고 모든 계곡, 뭐 지형, 지물 모든 것들을 책에다가 다 그렸다는 거예요. 얼마나 구체적으로 돌아다니고 또 그림을 그렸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체하지 마시고 부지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만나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응답을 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부지런해야 됩니다. 적극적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제목을 쓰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